안녕하세요 여러분, 헤루예요. 오늘은 제가 어, 시내를 갔다 왔어요. 이번에도 역시 성남동을 갔다 왔는데 어, 진짜 오늘은 제가 필요한 게 있어서 샀어요. 근데 그래서 오늘은 한마디로 시내를 갔다 와서 무엇을 샀는지 시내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시내 후기를 올렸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솔직히 좀 가격이 좀 저렴이 축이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때보다 가격이 좀 높아요. 한마디로 고렴인데 솔직히 딴, 딴 분들 보면 시내 후기가 전부 다 뭐, <clears throat> 뭐 거의 다 기본 오만 원치, 많으면 이십만 원치 그렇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이번에 산 게 거의 다 고렴이 쪽이거든요. 저, 저를 기준으로. 그래서 오늘은 그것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바로 시작해봅시다. 먼저 소소하게, 어, 바로 시작하죠. 총 세 가지를 샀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를 바-, 소소하니까 바로 소개해볼게요. 제가 반지를 샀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반지가 이렇게 세 개가 있었어요, 원래. 근데 얘네가 전부 다 공통점인 게 다 우정 반지예요. 이렇게. 얘네는 같은 학교에서 애들이랑 우정 반지로 끼, 끼는 거고, 얘는 저와 베스트 프렌즈랑 같이 끼는 반지예요. 근데 솔직히 저만 혼자서 끼는 약간 패션 반지 같은 거? 라고 해야 되나? 평상시에 끼는 거, 그걸 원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성남동에 가서 샀거든요. 바로 얘예요. 좀 심플하면서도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제가 조금 손이 여기가 토실토실한 편이에요. 그래서 사이즈가 이런 거, 이렇게 완전히 연결돼 있는 거 있죠. 이렇게 아예 얘네들처럼 가운데 벌려서 사이즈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 본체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제가 손이 좀 토실하다 보니까 얘는 여기밖에 안 들어가고 얘도 한 여기? 근데 여기도 들어가요. 근데 그래서 솔직히 얘네 둘은 좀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안 샀어요. 패션으로는. 그래서 온, 패션으로 이렇게 벌러, 벌, 버려지는 거, 벌러지는 거, 음? 벌려지는 거네. 죄송합니다. 한국말이 안 되네. 벌려지는 걸 샀어요. 좀 심플해서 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얘를 샀고 얘는 가격이 천오백 원이에요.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서 그냥 샀습니다. 씨엔에이에서 샀고요. 이제부터 고렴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 필통을 샀어요. 제가 필통이 너무 닳았거든요. 요거. 이런 디자인이고 얘는 가격이 구천오백 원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어, 색깔이 여러 개 있었어요. 흰색, 검은색, 이런 민트 같은 하늘색, 그리고 염, 그러니까 베이비 핑크, 그 다음 hot pink 이런 색이 있었는데 저는 이런 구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전에 썼던 것도 얘랑 같은 구조인데 얘가 막 다 찢어지고 여기가 구멍이 막 나고 여기 칼로 이렇게 스쳐있고 너무 더러워갖고 이번에 바꿨는데 이런 색상의 이런 디자인, 얘는 구천오백 원으로 좀 솔직히 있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필통 중에서 가장 거-, 저렴했어요. 이런 이 필통을 샀고 그 다음으로 이 필통을 살 때 얘를 샀는데 얘 같은 경우는 가격이 사천오백 원이었어요. 사천오백 원인데 뒤에 보시면 이런 하드 스타일인데 여기는 이런 투명, 투명한 불투명, 아, 투명한 그냥 어, 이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걸 뭐라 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일단은 얘가 앞뒤로 재질이 다 달라요. 어, 이런 일반 줄 노트인데 쿠데타물 너무 <laughs> 귀여워가지고 샀고, 제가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샀고 <clears throat> 이렇게 샀고 샀고 <laughs> 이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죄송합니다. 일본인인 줄 이렇게 샀습니다. 완전 귀엽잖아요. 이런 것도. <laughs> 엉덩이 너무 귀엽다. 이렇게 돼 있는데 중간중간에 보면 어, 중간중간에 얘네 모습 같은 게 있어요. 너무 귀엽잖아요. 아 진짜 안 그래도 제가 계란을 좋아해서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완전 이뻐요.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스타일. 완전 귀엽고 이런 거 샀어요. 얘는 사천오백 원이고요. 일반 줄노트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구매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때요? 저한테는 좀 고려, 고렴인데 그래도 좀 마음에 들어요. 특히 이 필통. 제가 필통이 진짜 맨날 사야 돼, 바꿔야 돼 이러는데도 맨날 안 바꿨는데 이번에 드디어 바꿔서 너무 기분 좋고요. 이걸로 완전 바꿀 거예요. 안에 필통 내용물 싹 다 여기 옮길 거고. 네, 그럼 이렇게 해서 헤루의 시내 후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모두들 다음에 봬요. 안녕. 오늘은 일요일이었어요. 제가 일요일날 한꺼번에 올려가지고 겹칠 수도 있지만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그럼 안녕.